캐주얼이야, 캐주얼. 무심한 관찰자에게, 얼핏 봤을 때 무심한 관찰자에게는 이 열대우림이, 동남아시아에 있는 열대우림이 대략 만에서 만 이천 년 전에 이 열대우림이 would have looked 보였을 거야. 꽤나 많이 거의 뭐처럼 보였어? 그냥 열대우림처럼 보였다고. 그 전 이전이나 그 이후에나 똑같이 보였다고. 보통 사람에게는, 일반적인 사람에는 열대우림이 똑같다고. 그 전이나 그 후나 똑같다고. 즉 많은 야자수가 있고 가시로 덮인 식물이 있어. 아래쪽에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울창한 나무가 있대. Dense trees of all shape and uh, size. 모든, 어, 모든 모양과 이 크기의 울창한 나무도 있고. 근데 얘가 뭐하고 있냐면 뻗고 있대. 하늘로는. 하늘 높은, 그러니까 하늘 쪽으로는 하늘로 뻗어 있는 울창한 나무가 있고 아래쪽에는 뭐한다고? 이 많은 야자수가 있고 가시로 덮인 식물도 있다고. 일반적인 사람 눈에는 그냥 어, 열대우림이다 이거야. 근데 but 하지만 to the eyes of researcher, 연구자의 눈에는 연구자의 눈에는 조사하고 있는 이전의 숲을 조사하는 연구자의 눈에는 뭘 통해서 via pollen analysis, 꽃가루 분석을 통해서 이전 숲을 조사해본 이러한 연구자의 눈에는, 잠깐만, 아직 안 끝났죠. 그러니까 조사하고 파헤친 거야. 토양을 파헤쳐보고 그 다음에 재구성했대. 과거의 경관을 재구성해봤던 이 연구자의 눈에는, 전문가죠. 전문가의 눈에는 a pattern, 한 가지 패턴이 나타난대요. 한 가지 패턴이 나타난대요. 그러니까 일반인 눈에는 그냥 똑같다고. 여보세요. 그냥 일반인 눈에는 그냥 똑같아. 꽤나 똑같이 보여. 거의 똑같이 보여. 근데 연구자 눈에는, 전문가, 전문가의 눈에는 뭐하다고? 어떤 패턴이 나타난대. 어떤 패턴이 보인대. 즉 <clears throat> 식물 종들이, 그 숲을 구성하고 있는 식물 종들이 뭐한대? 아, shifting, 변하고 있대. 일반인은 모르는데 전문가는 알고 있다. 변한다고. In frequency and density. 어떤 빈도나 밀도에 있어서 식물 종이 변하고 있대요. 즉 어떤 종은 많아지고 어떤 종은 줄어들고. 오케이? 특정한 야자수와 열매를 맺는 그런 식, 어, 나무들, 그리고 클라이밍, 기어 올라가는 식물이니까 덩굴, 덩굴 식물들이 되고 있대요. 더 흔하게 되고 있대요. 이 애들이 더 많아졌다고. 어? 이 애들이 더 많아졌고 다른 애들은 다른 애들은 이동했대요. From one type of growth pattern, 한 유형의 성장 패턴에서 더 어디로? 또 다른 유형으로 이동했다고. 패턴이 달라졌다고. 성장 패턴이 달라졌다고. 성장이 달라졌다고. 성장이 달라졌다. 또 다른 애들은, 또 다른 식물들이 단순히 뭐한대? 사라져버린대. 그러니까 어떤 애는 점점 더 많아지고 어떤 애들은 성장 패턴이 바뀌어버리고 어떤 애는 아예 점점 사라져버린다. 아예 사라져버린다고.
이때 오는 일반적인 사람. 그러니까 우리는 예상한다. 이러한 유형의 변화가 산림 구조에서의, 숲 구조에서의 이러한 유형 변화를 예상한대. 뭐 하면서? 뭐 때문이야? 아! 기후가, 잠깐만. 기후가 변하기 때문이야. 기후가 변하고 해수면이 상승하고 하강하기 때문에 이러한 식물이 종류가 변했다라고 예상한다고. 기후 변화하고 해수면 상승 때문이야. 하강 때문이야 라고 생각하고. 하지만, 하지만, 하지만 이러한 변화가 동남아시아의 이 숲에서의 이러한 변화는 are not clearly linked. 연결돼 있다, 안 돼 있다?
네.
명확하게 연관돼 있지 않다고 해요. 뭐하고? 기후하고. 기후하고는 no 상관이라고. 그럼 대체 뭐냐? 왜 어떤 식물이 점점 더 많아지고 어떤 식물이 사라져버리고, 이게 대체 기후가 아니래요. 기후 때문이 아니래. 뭐 때문이야 대체? Guess who? 누구겠냐? 누구인지 맞춰봐. 누구요? 누구요?
인간?
이 속이라는 거, genus라는 건 혹시 종속, 과목, 강문계 생물 시간에 들어봤어요?
네.
분류하는 거죠. 호모래. 호모 사피엔스 뭐야? 인간이에요. 인간 때문이라고. 인간 때문에 식물의 어떤 식물은 많이 자라고 더 많아지고 어떤 식물은 사라진 거야. 인간 때문이라고. 기후 때문이 아니라. 오케이? 이 애가 인간이 have been living 살고 있었어. 전에 잠깐만, 그 숲에서 살고 있었고 숲 주변에서 살고 있었대요. 동남아시아에. 동남아시아가 그 바, 바뀌었잖아. 식물 패턴이 바뀌었잖아. 그게 인간이 살고 있었기 때문이야. 동남아시아 숲에 살고 있었기 때문이라고. For hundreds of thousands of years. 백 곱하기 천이니까 수십 년 동안 살고 있었다고. 뭐 없이? 뭐 없이? 생태계를 크게 변화시키지 않고 살고 있었다고. 근데 근데 문제는 뭐야? 근데 이제 어떤 때냐면 이때야. <clears throat> 만에서 만 오천 년 전에 쯤에, 적어도 만에서 만 오천 년쯤에 인간이 인간이 시작했대요. 목표로 삼기 시작해서 특정한 종류의 나무를 목표로 삼기 시작했고, 그 다음에 선호하기 시작해서 그 나무를 그 식물들을 그 나무를 선호하기 시작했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나무와 그 나무의 열매와 그 나무의 견과류나 그 나무의 잎들을 선호하기 시작했고, 그리고 또는 사용하기 시작했대요. 그 나무의 껍질과 그 나무의 길고 정밀한 실과 같은 thread-like 실과 같은 줄기를 사용하기 시작했대요. 내가 이 나무가 많이 필요하다고. 그러니까 뭐 한 거야?
더 많이.
더 많이 심었다고요, 인간이. 언제? 만에서 만 오천 년 전에. 근데 아까처럼 잠깐만. 아까처럼 잠깐만. 이 시기가 언제였냐? 이거 만에서 만 이천 년 전이었죠. 어? 어? 그럼 만 년이라 해볼게.
이게 현재면, 에? 만 년 전이라고. 근데 인간이 인간이 생태계를 변화시키지 않고 하다가 언제?
만에서
만에서 만 오천 년 전에. 만 오천 년을 할게. 그러니까 이게 숲이 있고 아, 여기에 숲 변화가 시작된 거야 이때. 그래서 인간이 만 오천 년 전에 인간이 특정한 식물을 많이 심었다고. 이때. 더 과거에 심기 시작하니까 오천 년 동안 숲이 변한 거라고. 되냐? 됐어요? 아까 예를 들면 인간이 아 이때 인간이 바나나를 졸라 먹고 싶었다고. 바나나를 졸라 심었다고. 그러니까 맞아? 그러니까 뭐 여기서 바나나 숲이 생겼다고. 다른 애들 다 사라지고. 옮기는 것은 작은 위로 뻗는 덩굴을 옮기는 것. 그리고 뽑아내는 거야. <clears throat> 경쟁적인 어린 나무를 뽑아내버린대. 제거해버린다고. 근데 그 나무는 뭐냐면 방해하는 거야. 그때 접근을. 그 나무에 대한 인간의 접근. 인간이야, 인간. 에? 인간의 접근을 방해했던 그 나무를 다 막 뽑아버린다고. 이게 이게 차단했대요. 새로운 공간을 차단했다. 성장과 번식. 인간이 가장 좋아하는 나무를 차단했냐? 인간이 가장 좋아하는 나무를 차단한 거야?
그
오히려 가능하게 한 거죠. 이게 틀렸어. Open the. 새로운 공간을 가능하게 했다고. 바나나 나무를 내가 심을 공간이 필요하다니까. 그건 뭐야? 기존에 있던 은행, 은행나무를 다 뽑아버렸다고 그냥. 거기다 뭐 한 거야? 바나나 심었다고. 사람들은 might even 심지어 보호했을지도 몰라. 인간이 보호했을지도 몰라. 특정한 나무를 뭐에 대항하여? 다른 동물에 대항하여 특정한 나무를 보호했어. 또는 뭐한대? 킵 아웃이야. 새들이 접근하지 못하도록 했을지도 모른다 이거죠. During the fruiting season. 열매를 맺는 계절 동안에 <clears throat> 새들이 쫓아냈다고. 새들을 쫓아냈다고. 나무를 보호했다고. 그 나무 잘 자라냐 못 자라겠냐?
최선
잘 자라겠죠. 계속 잘 자라. 그럼 점점 더 많아진다고. 그 나무가. 바나나 나무가. 은행나무는 사라지고. 열대 우림이 변한 이유가 뭐 때문이다? 기후 때문이야?
인간
인간 때문이라고. 그러니까 <clears throat> 답이 기후변화가 그 이상이래. 기후변화가 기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이 말이야. 뭐 때문이야?
인간.
인간 역할 때문이라고. 열대우림의 진화에 있어서 인간 역할이. 열대우림이 변화한 건 인간 때문이라고.
어, 캐주얼이야, 캐주얼. 무심한 관찰자. 무슨 말 하고 싶냐면 <clears throat> 이건 뭐냐? Causal. 이건 뭐야? 그냥 인과관계라는 뜻이죠. 근데 똑같은 단어 아니에요? 아니. 여기는 에스유고 여기는 유에스라고. Causal, causal 이거라고. 아, 이거 쓰지 말라고. 근데 독해를 할 때 <clears throat> 캐주얼인지 causal인지 모의고사 할 때 잘 확인하시라고. 헷갈리니까. 그다음 would have 피피가 과거에 대한 추측이야. 그러니까 여기 반드시 would have pp, would have pp 쓰라고. would look 하지 말라고. 과거에 대한 추측이니까. 아니, 만년은 이만년을 어떻게 알아 우리가. 그냥 추측하니까 would look 하면 안 된다고. 보인다 하면 안 되죠. 그 다음 이 현재 분사가 지금 꾸며주는 게 이 연구자의 눈에는 이거죠. 이 연구자가 뭐야? 일 번 하는 현재 분사, 이 번 파헤치는 연구자, 그리고 재구성하는 연구자. 일 번하고 이 번하고 삼 번 하는 그 연구자 눈에는 이거죠. 야, 이제 동사 나왔으니까 주격 관계 대명사. 근데 꾸며주니까 이 종, 식물 종들 <clears throat> 변화하고 있다. 진행형. 진행형인데 이 주어가 지금 종들 복수니까 are 썼다고. Species가 단복수가 똑같잖아. 형태가 똑같아요. 여기서는 지금 뭐다? 복수죠. 어떻게 알아? 이 뒤에 뭐냐? make up이죠. Makes가 아니라고. 나는 뭐야? 지금 복수로 쓰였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도 뭐 써야 돼? are 써야 한다고. is 하면 안 된다고. 아, 다른 종들이 단순히 사라졌다. 사라지고 있는 중이었다. 진행형. 사라지고 있는 중이다. 사라지고 있는 중이다. 이게 disappear는 자동사야. disappear는 자동사이기 때문에 절대 수동태가 불가능해. 일단 disappeared 하면 안 돼. disappeared 하면 안 된다고. 아! 이러한 변화들 이게 주어죠. 그 다음에 이게 be 피피 수동태. 동사. 분명하게 연관되어 있지 않다. Be linked to. Be linked to. 그 다음 선행사 the way가 나왔네. 여기 how가 생략돼 있죠. 관계부사 how가 생략돼 있다. 쓰면 안 돼. The way하고 how는 절대 같이 못 쓴다고. 둘 중 하나만 써야 한다고. The way, how 둘 중에 하나만 써야 한다고. 둘 다 써있으면 틀려.
그 다음에 병렬 구조가 인간이 시작했대. 이게 ing 목적어 일 번, 이게 목적어 이 번, or 이게 목적어 삼 번. Start ing, start favoring, start using. 이 세 가지를 시작했다고. 뒤에 동사 나왔으니까 주격 관계 대명사. 여기서부터까지가 이 다음을 꾸며주고. 동명사 주어, 동명사 주어. 지금 이게 동사. 주어, 동사. Opened up, opened up 가능하겠다. 새로운 이 공간을 열어줬다 이거죠. Opened up 가능하겠다. 열어줬다. 여기도 뭐야? Might have pp. 과거에 대한 추측이야. 어떻게 알아 우리가 만 오천 년 전 사람을 추측하는 거라고. Might have defended. Might defend 하지 말라고. 그 다음 이게 병렬이죠. Might have defended 그리고 and might have kept야. Might have defended, might have kept라고. 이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 새를 쫓았을지도 모른다 이거죠. 과거에 대한 추측이라고.